전화를 하겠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은 통닭집에 전화하지 마시고 집에서 만들어 드시라고 오늘은 닭 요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짠! 이렇게 닭을 제가 어디다 담아놨냐면 아까 미경이 언니하고 상순 언니, 정순 언니 다녀가셨잖아요. 그래서 이거 닭을 제가 그 알칼리수에다 담가 놓은 거를 보셨나? 보고 가셨나? 못 보고 가셨나 모르겠다. 보셨나요, 언니들? 제가 알칼리수에다 딱 담가놨거든요. 그래서 핏물을 싹 빼서 지금 닭을 보면 뽀얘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색깔 봐봐. 뽀얗죠? 이거 알칼리수에다가 딱 담가 놓은 거거든요. 1시간 정도 담가 놓으면 핏물하고 이물질 같은 게 싹 빠져요. 그래서 알칼리수에다 딱 담아놨고요. 담가놨고, 이제 오늘은 웍에다가 요 씻어놓은 닭, 이거는 닭봉하고 날개, 이게 뭐냐, 윙. 다리살 말고 윙 있죠, 윙. 여기살하고 여기살. <laughs> 윗날개, 아랫날개, 이게 있죠. 윗날개, 아랫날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블로썸이 쓸수록 참 이게 매력있네. 뚜껑을 딱 덮어서 냉장고 딱 넣어놓으니까 마르지도 않고 너무 좋은 거 있죠. 딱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그리고 나면 다른 준비물이 없어요. 뭐가 있냐면 닭만 딱 사갖고 1시간 정도 알칼리수에 담그시면 되고, 나머지는 간장 여러분 집에 있죠? 마늘 집에 있죠? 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올해 담근 땡초청인데요. 다담자 3리터에다가 이렇게 담아놨어요. 그래서 냉장고에 보관을 했는데, 저 땡초청이 뭔지 몰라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자, 땡초청이 우리 집에 있다 하시는 분 3번 한번 눌러볼까요? 땡초청이 있다. 자, 우리 집에 땡초청이 있어요 하시는 분 3번 한번 눌러봅시다. 누가 있는지 봅시다. 혜숙이 언니가 땡초청이 집에 있대요. 네. 그 다음에 미정이 언니, 네, 연경이 언니, 평순 언니. 아, 인숙이 언니는 땡초를 안 먹고 땡초 드시는 분. 자, 미경이 언니, 네, 교영이 언니, 두리 언니, 네, 다 있어요. 이거 땡초랑 설탕이랑 1대1로 담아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땡초에서 매운맛이 딱 나와가지고, 아니면 땡초 아니라도 그냥 일반 고추 가지고 청을 담아 놓으셔도 사용하시기 좋아요. 그래서 설탕이랑 1대1로 섞어놨어요. 요거 한 숟가락, 요거 한 숟가락 반 정도 이렇게 넣었어요. 한 숟가락 반 정도 넣고, 이게 땡초청이 없다, 없으신 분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고추나 아니면 다른 야채 다 괜찮아요. 넣으시고 설탕 요걸로 숟가락으로 두 숟가락 넣으시고, 그 다음에 간장 자, 한 개 반 정도 넣었어요. 그리고 마늘은 많이 넣어도 돼요. 많이. 양껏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저 통마늘을 그냥 넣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뒤적뒤적 이렇게 하셔서 뭐 하면 된다?
그렇게.
뚜껑 덮어가지고 <laughs> 불 켜면 닭봉조림이 끝! 닭봉조림이 끝! 이걸 보통은 통닭 이러면 튀겨야 되고 막 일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튀긴 게 맛은 있어요. 사실. 저도 사람인지라. 튀기면 맛있어. 근데 우리가 사 먹는 기름에서 튀겨지는 게 별로 그렇게 몸에 좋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튀기려고 하면 또 일이 많고 해서 이렇게 해서 원적외선 8단에 올려놓고 얘가 이제 수막 현상이 일어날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나중에 수막 현상이 일어나고 나서 불 좀 줄여서 익고 나면 뚜껑 열어가지고 졸일 거예요. 졸이면 끝! 끝이거든요. 간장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버무렸어요. 버무렸는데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짠! 때깔도 좋고 옆에가 하나도 눌어붙거나 탄 거 없는 거 보이시죠?
네.
하나도 없죠. 그래서 이렇게 통칠중이다 보니 이렇게 맛있게 그리고 타는 거 없이 이렇게 드실 수 있고요.
음,
여기다가 뭘 하면 되냐면 아몬드를 차퍼에다가 다지세요.
음,
어떻게? 굵직굵직하게 다지셔가지고 위에다 뿌리면 구입하실 수 있는 블러썸인데, 제가 조금 전에 새싹을 딱 씻어갖고 이렇게 담아놨어요.
음.
그랬더니 밑에 보면 물이 이렇게 빠졌어요. 보이죠?
어이구, 쭉쭉 떨어진다.
물 이렇게 빠져있고 이렇게 딱 위에는 싱싱하게 이렇게 딱 보관이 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닭봉 옆에다가 딱 플레이팅을 하려고 제가 씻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요걸 어떻게 플레이팅 할 건지 잠깐 보여드리면, 요 600ml 블러썸 있죠? 600ml 블러썸, 요것도 뚜껑이 있잖아요.
예.
뚜껑이 있어서 활용하시기가 굉장히 좋은데, 여기다가 이렇게 닭봉.
아,
저희는 집에서 이걸 제가 한 번씩 만들어주면 우리 아들이 되게 잘 먹어요. 잘 먹고 특히나 마늘이 너무 맛있어요. 이거 드셔보시면 안주로도 괜찮고, 한 번씩 저는 이제 아들내미랑 같이 맥주 한 잔씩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이거 맥주 안주로 짱이에요.
왔다.
제가 여기다가 견과류 다져서 올렸거든요. 견과류를 다져서 올려가지고, 예.
야, 간장 치킨집 망하겠다.
간장치킨이 배달시키면 내일 아마 배달시키면 1시간은 걸릴걸?
망하겠다. 그렇지.
그죠? 최하 1시간 이상 걸릴 거예요.
아예 집에 하기 빠르겠다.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닭 한 마리 종류 사다가 이렇게 세팅하시면,
응. 음,
저희 아들은 파닭을 좋아해서 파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해서 자,
이분의 참나. 음, 아야, 야야, 오늘 뭐
짠! 이렇게. 자, 여러분 어떠신지요? 보시기에.
좋아요.
딱 해놨다가 요거 이렇게 뚜껑 덮어서, 네, 뚜껑 덮어서 딱 놔뒀다가 짜잔!
아, 그거 놓으시면
<laughs> 이렇게 보여주면 너무 좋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식구들 저녁에 자, 우리 앉아서 축구 보자 이럴 때 통닭 시켜야지, 걱정하지 마, 내가 해결했어, 이렇게 여러분 하시면.